네, 안녕하세요. 성공대왕입니다. 어, 제가 조금 전에 여기 그 prize, 어, 일, 이, 삼 등 여기 지금 보시면 이 룰렛, 아, 룰렛이 나왔다. 어, 이 로또 복권처럼 이렇게, 어, 통, 통에 저기 공이 나와서, 어, 되는 게임 보고 일 등에 제가 당첨이 됐거든요. 보이시죠? 제가 유알엘 주소를 순간 제가 너무 행운이 좋다 보니까 럭키라는 그 단어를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왜 이랬죠? 네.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공지를 해드리면 유알엘 주소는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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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유튜브 닷컴 와이 오 유 티 유 브이 이 점 씨 오 케이 씨 오 엠 슬래시 골뱅이, 그러고 성공한다 그럴 때 영문 소문자 에스 씨 에스 숫자 삼십삼, 그 다음에 하이픈, 그 다음에 운이 되게 좋다 그럴 때, 아우, 제가 운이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운이라는 단어가, 어, 오늘따라 영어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요. 럭키죠, 럭키. 행운의 사나이 럭키남 L 영어 소문자입니다. L U C K Y. 그래서, 어, L U C K Y 그렇게 해서 성공대왕 들어오시면 전세계 미국, 독일, 브라질, 일본, 해외에서도 지금 이 영상이, 어, 송출이 돼서 대박이 났어요. 그래서 제가, 어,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, 어, 여러분들이, 어, 이 게임을 통해서, 어, 물론 게임이지만 여러분들의 작은 성공을 통해서 좀 더, 어, 노력을 하시면 좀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어, 요거는 지난번에 일 등 제가 여기 그 공진이, 공진이만 뽑았었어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비어있죠? 어, 여기 뽑았었고, 이 등 제가 여기 또 여기 보시면 행거팝인가요? 그거하고 제가 피규어를 아마 뽑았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삼 등, 어, 삼 등 이쁘죠? 예, 그래서 일 등 이 여기 볼 안에 주로 열한 시 방향으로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흰색은 깡이고요. 그리고 이 파란 거가 삼 등, 녹색이 이 등, 빨간 게 일 등인데 제가 삼 등, 이 등 마지막에 거의 촬영 시간이 다 돼가지고 제가 여기 보시면 일 등 라인이 보통 보시면, 어, 제가 해보니까 열한 시 방향, 열한 시 방향에 보통 볼이 많이 가요. 근데 그날따라 여기 그 핀이 되려고 그러는지 열 시, 열한 시 방향에 요 빨간 핀이 들어갔어요. 정확하게. 그래서 제가 그때 무슨 뭐, 어, 복권에 삼 등 당첨됐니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, 어, 하는 순간에 당첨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 등 동시에 당첨된 영상 그거였고, 요것도 지난번에 제가 여기 보시면, 어, 너무 이쁘죠? 하트. 네, 요 일 등. 요거 이 등을 해가지고 이 등 라인 이렇게 뽑았었고, 어, 삼 등은 지금 제가 아까, 아까 뭐 짱구는 못 말려 그거하고 뭐 기타 이제 다른 거 뭐 홀더 이런 거 피규어 이런 것들 제가 뽑고 이렇게 했었어요. 네. 어, 여러분들 너무 빠지지 마시고 이렇게 뭐 취미생활을 통해서 어, 좀 더 나은 어, 세계로 가는 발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, 어, 실제로 성공의 어머니가 말씀을 드렸어요. 어, 열심히 하시다 보면, 어, 저도 지금 제가 이게 정말 된 게 맞나? 어, 지금 이게 제가 보니까 일 등에 지금 제가 한 번이 됐고요. 이 등에 한 번, 세 번 정도 된 것 같고, 총 일, 상품이 일곱 개예요. 한번 제가 세보겠습니다. 하나, 여기 두 개죠. 이렇게 세 개, 네 개, 예, 보이세요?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요렇게 해서 제가 요거 일 등 하나 뽑았었고, 그 다음에 이 등, 맞죠? 네, 이 등, 이 등 두 개, 어, 이 등, 아, 이 등, 이 등 두 개, 어, 어, 이 등이 세 개 같아요. 그리고, 아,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제가 일 등, 일단 일 등을 확실히 된 거 맞고요. 이 등이 두 번 아니면 세 번이고, 아, 이거 참, 이거 어렵네요. 삼 등이 또 두 개 아니면 세 개입니다. 그래서 총 일, 이, 삼 등 포함해서 짜라라라라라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를 뽑았습니다. 이런 멋진 장면 여러분 보셨나요? 일곱 개, 일곱 개. 아, 제가 여운이 가지지 않아서 지금 이 멋진 광경을 제가, 아, 너무 이쁘죠? 너무 이쁘죠? 예, 차분하게 감상을 하시면서, 예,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끝으로 오늘 제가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녕. 예, 저는 성공대왕이었습니다. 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